잔나비 콘서트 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. 렌즈 끼느라 시간을 한참을 보내고 눈이 너무 아파요. <laughs> 선명하게 봐야 되기 때문에. 머리는 일부러 이렇게 볶아줬는데 좀 발랄한 반묶음을 해볼 거예요. 묶고 왔습니다. 그리고 옷은 노란색 옷을 입고 싶었는데 이 컬러에 맞게 까만 반팔티에 허리에 이거 달아줬어요. 진짜 귀엽거든요. 별. 모자도 쓰지도 않을 거지만 그냥 키링처럼 달았어요. 그리고 또 우리 막스타니까는 기타 목걸이 해줘야죠. 완성! 잘 다녀오겠습니다. 맞다, 가방! 노란색을 매줄 겁니다. 이렇게 걸쳐보면은 짜잔! 진짜 다녀오겠습니다. 여기서 사진 찍겠다고 1시간을 기다렸어요. 1시간. 미친 거 아니에요, 진짜? 여러분 기다리지 마세요. 진짜. 시간이 너무 없다. 15분 남았어. 감사합니다. 도착해. 먹는지 한번 해봅시다. 안녕하세요. 안 들어오는데? 아하.
확인 도와드릴게요. 19역 오른쪽으로
네, 지금 2층 19열 5번 줌 하나도 안 한 시야입니다. 아, 시야 진짜 너무 좋은데? 노래 커졌어. 미치겠다.
J'avais dessiné sur le sable.
어떡해, 저 벌써 울어요.
She's life. She's a job. She's a career.
She's a family.
She's a fucking big television.
She's washing machines, cars, compact disc players, and electric utility meters.
She's low cholesterol and vending machines.
She's just different to everything else.
She's a startup.
해가 뜨고 다시 지는 것은 고요하였던 나의 작은 방 하루가 참 이런 집이야. 너는 일어나서 같이 노래. 일어나! 날도 난 그랬지. 나도 외롭기는 마찬가지야. 다 같이.
오늘 <laughs> 완전 미쳤네요.
쉬운 게 난 너무도 많은데 쉬운 일 하나 없는 내 인생길.
네 번째 했는데 점점 늘어버리면 어떡하지?
제가 생각해도요, 기타는 타고나야 되는 게 있거든요. 지난 얘기가 아니고 손맛이라고요, 손맛.
지금은 그냥 아주 작은 동산일 뿐이지만 그래도 그때 난 그보다 더 큰 다른 산이 있다고는 생각지를 않았어.
잔나비 바나나 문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. 띠. 무슨 노래인지 아세요?
뒷자리에 부푼 꿈을 숨겨주던 그녀의 젊은 자동차.
소로 시작하는 노래.
이제 와서 말하면 난 싫어.
이 노래 아시죠?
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새까만 밤하늘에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
보고픈 그대 생각 깊어져가는.
아, 동영아.
어, 왔니?
자꾸 그 다음에 안 풀려.
별 볼 일 없는 섭섭한 밤도 있어요. 날 수 있어요.
여기서 안 돼.
후렴.
여기서 막혔어. 그러던 어느 날 해결사처럼 저 뒤에서 문을 박차고 동이가 들어온 거야.
정아, 생각났어.
뭔데?
찬송가 느낌으로.
찬송가 느낌. 어떻게?
나의 길 나의 노래 되어 날아가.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 처음 기타를 잡았을 때.
그 시절로 돌아가서.
나는 읽기 쉬운 마음이야. 당신도 슬픈 꿈 가셔요. 달랠 길 없는 외로운 마음이지 맘을 다 가셔요.
제 18번 곡인데요.
이렇게 여긴 잔나비만의 공간입니다 라고 꾸며진 이곳에서 만나는 이 기분은 뭔가 집에 여러분들을 초대한 기분이 들어요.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곳에 저희를 향해서 쳐주신 박수 그리고 소리 질러주신 그만큼 그대로 내일 여러분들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 쭉.
앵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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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!